윌리엄 버틀러 예이츠는 아일랜드의 국민 시인으로 이십 세기 초 대표적인 시인이자 극작가입니다. 그는 초자연적 신화와 현실의 모순을 결합한 시를 통해 낭만주의와 모더니즘의 다리를 잇는 독창적 문학을 창조했으며 천구백이십삼 년 노벨 문학상을 받은 첫 아일랜드인입니다. 더블린에서 태어나 예술가 집안에서 자란 그는 아일랜드의 민속, 신화, 그리고 신비주의에 몰두했으며 정치와 사회운동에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예이츠는 아일랜드 문예부흥운동을 주도하며 민속과 신화를 바탕으로 한 시와 극작품을 발표했습니다. 오늘은 윌리엄 버틀러 예이츠의 대표적인 시, 이니스프리 호수 섬과 버드나무 정원 두 편을 여러분에게 들려드리려 합니다. 이니스프리 호수 섬. 이제 일어나 가리라. 이니스프리로 가리라. 진흙과 나뭇가지로 작은 오두막집을 짓고 아홉이랑 콩을 심고 벌집을 만들어 꿀벌 소리 가득한 숲속에 혼자 살리라. 그곳에서 평화를 찾으리. 천천히 내려앉는 평화와 함께. 밤의 장막 걷히는 새벽부터 귀뚜라미 우는 아침까지. 깊은 밤 별들이 빛나고 한낮에 자줏빛 태양이 장렬하며 저녁엔 방울새 날갯소리 가득한 곳에서 이제 일어나 가리라. 낮이나 밤이나. 밤낮으로 들리는 호숫가의 잔잔한 물소리를 따라 회색 도로 위에 있거나 인도 돌길 위에 있어도 그 소리가 내 마음 깊은 곳에서 들리네. 버드나무 정원. 버드나무 정원 아래 내 사랑과 만나 눈처럼 하얀 발로 버드나무 정원을 지나며 사랑은 나뭇잎처럼 쉬이 자라듯 가볍게 여기라고 말했지. 젊고 어리석었던 까닭에 그녀의 말에 동의하지 않았네. 강가 어느 들녘에서 내 사랑과 서 있었네. 나의 기울어진 어깨 위에 눈처럼 흰 손을 얹으며 삶은 두 귀의 풀처럼 조용히 자라게 두라고 말했지. 젊고 어리석었던 까닭에 지금은 눈물로 가득 찼네. 젊고 어리석었던 까닭에 지금은 눈물로 가득 찼네.